서울 강동구 둔촌동 올림픽 파크포레온 아파트 내부에서 균열이 발견되자 시공사인 현대건설이 이른 시일 안에 정밀 안전진단을 하기로 했습니다. 현대건설은 오늘 오전 지자체인 강동구청 등과 해당 단지의 균열 관련 대응 방안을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 단지 주민은 커뮤니티의 삼 단지 삼십사 층 아파트 상부층 복도 벽면에 수평으로 길게 이어진 균열 사진을 게시했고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논란이 됐습니다. 해당 사진을 게시한 입주민은 복도의 크랙이 하루 만에 커졌다고 한다며 심한 정도가 아니라 집이 무너질까봐 걱정이다. 현대건설 측에서 안전진단과 상황 설명이 필요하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현대건설은 이후 해당 부위의 보수 작업을 진행했으며 전문업체를 선정한 이후 최대한 빨리 안전진단을 해 원인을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올림픽파크포레온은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 단지로 만 이천 가구 규모에 달하며 입지와 신축 대단지 프리미엄을 바탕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